계속 오타를 내는 거야.
끌어당기면서 왼쪽에 떨어뜨립니다.
안타를 왜 또 맞는 거야? 아, 씨, 이렇게 X같네. 아, 진짜 또 졌잖아, 씨. 아,
이다햄 사탄 빙의핑.
뭔 소리야? 사탄은 이 새끼들이겠죠? 투수라고 올라와놓고 점수만 지금 내리 4점을 주고 있는데 내가 사탄이에요, 저 사람이에요? 일단은 네, 오늘 KT전 영철이 vs 소형준이죠. 네, 소형준 선수가 우리 의리한테 토미존 조언도 해주고, 예, 기아 팬으로서 참 고마운 선수고, 토미존 부상에서 이제 돌아와가지고 사실 저는 그래요. 물론 오늘 상대팀 투수로 만났지만 사실 소형준이 잘 던지는 게 우리한테도 사실 어떻게 보면 희망이잖아요. 물론 오늘 경기에서는 절망이지만 소형준이 건재한 게 또 우리 입장에서는 또 긍정 회로가 돌릴 수 있는 그거란 말이야. 그리고 사실 또 원래 워낙 잘 던지는 선수고 신인왕 출신이기도 한데 사실 이제 영철이가 최근에 잘 던지긴 하지만 영철이는 이제 사실 원래 선발에서 아웃됐다가 동아의 사고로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사실 선발 싸움으로는 약간 약세 아닐까 했습니다. 그치만 이걸 그러니까 약세라고 해야 하나 약세라고 하면 안 되나, 이게 참 당황스러운데요. 양쪽 다 찬스가 없었어요. 예, 우리도 이제 뭐 준수가 안타 쳤는데 뭐 황대인 아웃, 김규성 아웃 이런 걸로 됐고, 심지어 당황스러운 거는 이제 영철이는 그러니까 딱 다 지우고 이것만 얘기할게요. 윤영철 노히트 경기 될 뻔, 가로 열고 볼넷을 마구마구 던지며. 이게 좀 웃겨요. 그러니까 결국에 윤영철의 실점은 여러분 로하스 홈런 하나라는 거예요.
이다다 방패다여 태어내 유유유.
당황스럽죠? 물론 가로 열고 볼넷이 <laughs> 많음. 아, 이제 사실 이제 그랬죠. 1회랑 2회 영철이가 이제 다시 또 제구가 안 되고 구속이 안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영철아 저번 경기 같은 모습을 안 보여주냐, 매 이닝마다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나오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3이닝부터 갑자기 정신 차리고 수비도 도와주면서 결국 영철이는 이제 1실점으로 피칭했고 수비도 정말 고맙게 많이 도와줬고, 그리고 결국에 피안타가 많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정말 오늘 중계하던 순패가 이순철 해설위원이 소형준 선수는 굉장히 잘 던지고 있는데 1점을 실점했고, 윤영철 선수는 그렇게 잘 던지지 않고 볼넷이 많은데 1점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하다고 말했지만, 이제 사실 기아 팬들이 그랬어. 1대1. 근데 이게 투수전? 근데 사실 이런 말 하면 너무 영철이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 기아 팬은 웃고 있었다. 왜냐? 소형준을 상대로 1대1? 투수전? 야, 우린 thank you야! 우린 진짜 너무 thank you야! 이거였죠. 근데 이제 로하스가 이제 주저 없는 상황에서 솔로포를 쳤는데, 심지어 이제 슬라이더를, 아, 그리고 한 개 더 있어. 오늘 영철 슬깍노가 아니라 슬깍 베이비 될 뻔.
주파리 스웨트.
아니, 왜 갑자기 슬라이더가 아니면 다 공이 빠지는 건지. 슬깍 배, 승깔 영철 될 뻔. 아무튼 근데 뭐 제구 잡혀서 다행이고요. 그래서 이제 5회 초에 이제 호령이가 안타 치고 심지어 오늘 김호령 멀티 안타죠? 네, 김호령 멀티 안타. 윤도현 진짜 아까웠죠. 그 파울 타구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너무 아까웠죠. 오늘 도현이 근데 그거 파홈 뒤 삼진 공식 깨고 파홈 뒤 안타 쳐서 그때 이제 기아식 득점으로 점수가 났어요. 오선우 때 이제 송구실책으로 호령이가 호로록 들어오면서 기아식 득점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6회에서 로하스가 영철이한테 한 개 더 쳤어요. 하나 더 침. 근데 바로 내렸죠? 근데 오케이. 아니, 바로 내린 거 이해한다 이거야. 근데 뭐 좀 조금 더 냅둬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긴 한데 바로 내렸어요. 바로 내렸는데 이제 다시 올린 영철이 다음에 올린 윤중현이 독도가 볼넷 하면서 내렸죠. 그 다음에 전상현이 올라왔어요. 하나. 사실 그래서 나는 이때 이랬어. 전상현이 벌써 올라온다고? 필승조인데? 그러니까 잡고 싶은 경기인 건 아는데 1대1이고 사실 오늘 타자들 사이클이 시원찮았거든요. 그래서 점수가 날 거라는 확실이나 믿음도 없었는데 전상현을 냈는데 냅다 거의 39 던졌지? 멀티 이닝 했지? 순패가 그랬죠. 이러면 전상현 내일 안 낸다는 마인드 같다고. 근데 그 다음에 또 올라왔어요. 조상우. 근데 사실 이제 조상우도 볼넷 타다가 어쩌라고 막았잖아라서 진짜 어쩌라고 막았잖아일 줄 알았는데 오늘은 아니야. 어쩌라고 막았잖아가 아니라 어쩌라고 볼질할 거야 였죠. 3실점 내리했고 피안타에 이제 볼넷 2개 주면서 그 다음에 올라온 게 이제 슬깡노. 예, 이제 뭐 피안타 한 개 실점했지만 슬깡노도 올라왔는데 결국에는 불 끄는 거 실패했고 이제 마지막에 김현수 올려서 마무리 시켰죠. 현수는 이제 잘 막아줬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제 또 중간에 좌우놀이 하겠다고 이우성 대타 기용 실패. 또 이제 또 중요한 타이밍에 또 박찬호 휴식 주겠다고 휴식 줘야 하는 실패. 솔직히 오늘은 투수도 실패했죠. 투수 기용도 실패했죠. 왜냐면 결과론으로 이렇게 될 거면 영철이가 그냥 같은 사람한테 연속으로 2개를 맞은 건데 결과만 보면 영철이가 조금 더 던져도 될 경기였던 것 같아요. 물론 결과론이에요, 이거는. 말로도 아니었잖아. 그냥 로하스 하나 나간 거였잖아. 그래서 오늘 기아는 진짜 뼈 아프죠. 선발 더 던질 수 있는데 이기려고 타이트하게 내림, 불펜, 필승조, 셋슴, 조상우, 전상현, 이준영. 그중에 전상현은 내일 못 써요. 힘들고요. 대타 기용도 죄다 실패했죠. 그냥 오늘은 진짜 그냥 용병술, 감독 모두가 대패죠. 오늘 그냥 강패한테 그냥 진 거예요, 그냥. 또 근데 사실 또 오늘 타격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자, 1번 타자 윤도현 1안타, 2번 침묵, 3번 오선우 1안타, 4번 아부지 퉁버지 침묵, 가로 열고 이해합니다.
근데 사실 최형우는 잘못이 아니야. 대놓고 걸렀어. 고의사고도 있었어. 퉁버지는 잘못이 없단다 얘들아. 5번 김석환 무안타, 6번 한준수 1안타, 7번 황대인 무안타, 김규성 무안타. 이게 정말 당황스럽죠. 9번 김우령. 이게 이제 별표예요 오늘. 자, 3타수 2안타 1볼넷. 뭐죠? 오늘 에이스인데? 그러니까 사실 많이 아프죠. 그러니까 주전이 다 빠진 것도 알아요. 주전이 다 빠진 것도 아는데 윤도현도 사실 지금 2군에서 올라온 선수치곤 잘해주고 있고, 오선우도 올해 발견한 선수치고 너무 잘해주고 있고, 호령이는 사실 늘 잘 쳐주는 건 아니지만 가끔 가다가 쳐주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또 절망적이진 않은데 이게 타순이 진짜 맥커터, 맥커터, 여기 맥커터. 그래서 저번에 롯데전 때 튼동이 그랬잖아요. 기아를 상대할 전략을 생각을 했는데 김도영과 최형우만 걸으면 승산이 있겠다고 생각을 했다. 실제로 그때 튼동이 김도영이랑 퉁버지 걸으면서 볼넷 주면서 이겼잖아요, 그 경기. 근데 그 김도영까지 빠지니까 완전히 그냥 기아의 현실을, 아, 박진만이었나요? 박진만이었죠. 그러니까 완전 간파당한 거죠. 이게 기아의 현실이고. 근데 뭐 지금 생각보다 영철 잘함. 진짜로 영철인 잘했어요. 처음에 우리의 심장을 조마조마하게, 우리의 고막을 피나게 순철 순페이가 영철 못 던진다고 랩을 함. 빼고는 한 거 빼고는 사실 영철이는 정말 나쁘지 않게 했어요. 영철이한테 뭐 퀄스 무실점, 퀄스프 무실점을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5이닝 대충 2, 3실점 정도만 바라는데 5이닝 넘게 던졌고 1실점이면 잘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만약에 점수가 냈다. 오늘은 만약에 뒤에 점수가 냈고 대타 기용도 성공했다면 이 타순 그리고 이 투수 기용 필승조를 다 쓴 거 성공이겠지만 오늘은 실패입니다. 오늘은 졌습니다. 그리고 최악으로 졌습니다. 내일 선발 올러인데 사용할 카드까지 뺏김. 진짜 불펜을 내일 진짜 어떻게 쓸런지. 이러면 내일 올러가 완투, 완봉 아니면 내일 엄청난 점수 차로 이겨서 추격주만 올리던가 이래야 함. 아이씨, 됐어요. 끝. 짜증나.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